안녕하세요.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입니다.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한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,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카타르 월드컵 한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. 첫 번째 경기는 F조 일 위 프랑스 대 H조 일 위 모로코입니다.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. 월드컵 시작 전 부상 선수들의 속출로 인해서 삐걱거리던 프랑스 대표팀이었지만 기대 이상의 경기력을 보여주며 승승장구하고 있는 모습. 라비오를 중심으로 한 미드진은 탄탄하고 뎀벨레와 음바페를 중심으로 한 양쪽 사이드에서 시작되는 공격은 엄청 날카롭고 지루로 이어지는 결정력은 가히 이번 월드컵 최고 수준. 다만 수비에서 약간의 아쉬움을 보이고 있는 것은 사실. 그리고 선수들이 월드컵 일정상 선수들의 체력 이슈는 제가 될 것이 뻔하기 때문에 이를 어떻게 극복해갈지가 궁금해지는 프랑스다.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. 직전 포르투갈과의 경기에서 엄청난 경기력으로 사 강에 진출에 성공한 모로코다. 골키퍼 야신 부누를 중심으로 이번 월드컵 최고의 수비 조직력을 뽐내고 있는데 특히 하키미, 사이스를 중심으로 한 미드라인부터 수비까지의 조직력이 엄청나다. 그리고 암라밧이 중원에서 엄청난 활동량으로 수비라인을 지켜주면서 더 단단해졌고 수비에서 역습으로 나갈 때 지에시와 부팔, 엔네시리의 결정력이나 공격력은 엄청나다. 아프리카 최초 사 강이라는 업적을 이뤄낸 모로코가 결승까지 갈지가 궁금해진다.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. 사이드를 중심으로 한 공격적인 운영을 하는 프랑스와 완전히 내려앉아 수비적으로 운영하며 역습으로 한방을 노리는 모로코의 시합. 이번 맞대결에서 모로코가 포르투갈 전보다 더 내려앉으며 스페인전에서 보여준 것처럼 경기 운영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. 다만 극적으로 올라간 것을 본다면 이번 사 강전에서도 모로코의 육탄 방어가 사고를 칠 가능성이 높다. 프랑스로서는 최초로 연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. 일반 승패, 무승부, 비추천, 핸디캡, 모로코, 승, 비추천, 언더오버, 언더는 추천드리겠습니다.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모든 스포츠 분석에 큰 힘이 됩니다. 다음 경기 일정과 경기 분석 프리뷰 및 추천 배팅으로 만나겠습니다. 이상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이었습니다.